뭐 하는 거야?
이제 앉으면
네, 다들 앉아주시겠어요?
일자로.
자리.
왜?
게임 진행 설명드리겠습니다.
봐.
첫 번째 문제는 일단 저희가 무작위로 내고요. 처음으로 맞추신 분이 다음 문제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아.
게임을 보시면 네, 밑에 점수가 나와 있는데요.
개인전이에요.
네, 개인전입니다.
아.
게임 진행 전에 어제 정하기로 했던 영어 이름을 먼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어 이름.
자, 빨리 골라주세요.
스칼렛.
스칼렛. 적어주세요.
난 원래 케빈.
스칼렛. 폴.
나는 그러면
5, 4, 3, 2, 1.
로빈 할게요.
로비.
로빈.
난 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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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문제가 나오면은 가장 먼저 자기 영어 이름을 외치고 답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네.
자기 영어 이름 대신에 저요, 나, 자기 본명 등을 외치게 되시면은 마이너스 10점이 됩니다.
어.
그리고 오답을 말했을 시에도 마이너스 10점이 됩니다. 자, 그러면 제1회 한가위 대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무시 다 들통나는 거 아니에요?
40점짜리, 어우, 40점짜리 저거 어떻게 해?
속담 퀴즈로 첫 번째 문제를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내는 문제는 10점 드릴게요. 네. 닭 잡아먹고?
리사.
네. 오리발 내민다.
닭 잡아먹고 오리발로 몰라? 알았어요?
알았어.
아.
아, 우리 세대인가 보다. 이렇게?
아, 요즘은
아우, 그러게.
요즘은 어렵.
철저히 개인전이니까는 둘의 차장님이 유리한 걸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빙고는 아니죠.
네?
빙고.
빙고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그 16개 게임 다 끝나면 이제 끝인 거예요.
인물 20.
인물 20.
<laughs> 튀어나오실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나 그런 거
로빈!
네.
몰라.
슬픔이. 슬픔이.
몰라.
모르세요?
알았어요.
다음 김승환 노무사님 골라주세요.
아, 저는 하고 싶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제가 가장 자신 있는 분야. 요즘.
요즘 말 줄임말을 이제
아.
아, 네.
차장님이 제일 잘하는 거잖아.
말씀해 주시면 되시고요. 알파벳 M, B, C.
가점이 차감 있는 거잖아, 점수에서.
몰라요?
네, 차감 있습니다.
그럼 안 해야지.
마이너스부터 <laughs> 시작하실 수 있어요.
그럼 안 해야지.
이게 뭔가
예, 힌트는 있어야 될 것 같다.
힌트를 하나도 모르겠.
와. 차이도 몰라요?
먹는 거예요.
앞에 철자들.
해리. 먹방 컨셉.
패스 하셔도 됩니다. 다 같이 동의하실 경우에는.
패스.
패스.
아, 뭘 패스해? 해.
MBC 밑반찬.
아.
이거를 어떻게 알아?
다음. 아, 이거는 바로 아실 것 같으니까. 베토디.
몰라.
헐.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정답.
아.
다음 문제 골라주세요.
아, 초성 할게요.
몇 점 초성?
10점.
네. 치킨. 치킨 초성입니다.
더 이상 말해주지 마.
신서유기 많이
비읍, 리을, 이응, 리을,
뭐라고?
브랜드에 치킨 이름이에요.
브랜드에 있는 오케이. 아, 다시 보여주세요.
교촌밖에 안 먹는다.
나도 교촌밖에 안 먹는다.
제일 뒤에 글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
모르겠다. 뭐 생각나게
마이너스의 향연.
뒤에 뭐 오레오는 아니겠지? 설마 치킨에 오레오가 들어가겠나?
80% 비슷해요.
오레오가 들어간단 말이야?
아니, 80% 비슷해요. 색깔이랑 관련이 있습니다.
맞아. 아유, 그거
한 글자만.
치킨 브랜드라고 가르쳐줘요.
브랜드.
어느 집
알면 바로 알아요, 진짜.
브랜드는 요즘에 계속 광고를 하고 있는데 DP에 정해인 씨가 광고를 하고 있어요.
정해인 나오는 거.
로빈!
네.
블랙올리오.
네.
스칼렛!
마이너스 10점.
블랙 오리오.
땡.
어? 똑같지.
로빈! 블랙 알리오.
오.
사자성어 20점짜리 하겠습니다.
사자성어 20점짜리요. 만약에 스마 하면 트폰.
아, 오케이.
한자 아니구나.
부창.
스칼렛!
무수.
내 이름 모르겠다.
자, 다음 문제 골라주세요.
아니, 목소리가 크면 돼요. 목소리가 커요. 목소리 커야 돼요.
나 병뚜껑 해볼래요.
아!
궁금해.
이거 중간인 건가?
병뚜껑에 적힌
아, 요거 끝났네, 요거. 누가 멀리 하는지.
제일 가까이 안 떨어지고 가까이 가는 사람이 1등 같아.
네, 네.
야, 너 좀 준비 많이 했다, 야.
와, 똑같은 물질이야?
고르시면 돼요. 아니요, 다른.
아!
하나
나 빨리. 우와!
천애기 있나?
천액이 있겠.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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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아, 천이.
그럼 뒤에 할수록 유리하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너무 세긴 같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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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김승환.
맞을 것 같은데?
와! 1등! 1등!
아직 한 발 남았다.
예! 드라마다 드라마.
이제 실장님이 골라주시면 되세요.
네. 아, 인물.
인물 몇 10점 인물.
자,
하나, 둘, 셋.
케빈.
로빈!
케빈. 케빈 먼저 했어요.
케빈.
갑자기 저 이름이 뭐더라?
러시아 대통령 푸틴.
야, full name 되는 거 아이가?
저희가 full name 모르는 관계로. <laughs> 푸틴 정답이죠?
그 다음에 음악 20점 했어요?
안 했어요.
음악 20.
네, 음악 20점. 가수 이름이랑 노래 제목까지 다 맞추셔야 돼요.
노래 제목.
로빈!
어떻게 해야 되나?
로빈이 살짝 로자가 조금
<laughs> 가위바위보 하십시오. 아, 오케이.
로자가.
자.
1, 2,
스페이스 A 섹시한 남자.
우와. 자, 다음 문제 골라주세요.
아, 내 꼴등한 거 아이가?
시대 인물.
시대 인물. 오케이. 하나, 둘, 셋.
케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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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윤봉길.
정답.
인물.
와. 자, 실장님 골라주세요.
10반 10점 상식.
네네.
그리고 한 30초만 쉬도록 합시다. <laughs>
시대에 걸렸어.
상식 퀴즈. 일이 안 풀리고 갈수록 꼬이기만 할 때를 뭐의 법칙이라고 한다.
속담이에요?
뭐?
폴 머피의 법칙.
네, 머피의 법칙이죠. 그러면 계속해서 자신에게 유리한 일만 일어날 때를 무슨 법칙이라고 할까요?
저
아, 이건 괜찮아.
제 머피 법칙 반대가 있는데.
어어.
그런 법칙도 있어?
야, 10점 너무 어려운 거 아이가?
상식 맞아요 이거?
네, 상식이에요.
상식도 모르고. 아, 그런 법칙도 있어?
나네. 어, 있는데.
누가 만들었어?
앞에 초성은 다시 줘야 돼요.
시옷 리을.
이게 더 어렵다.
폴 셀리의 법칙.
세라.
정답.
우와.
C-O 리얼이라고 했잖아.
네, 시옷 리을.
시오, 시오, 시오.
아, 셀리.
셀리 법칙.
형이 세일리라고 했는데.
아예 셀리.
난 세 글자. 녹음 확인.
아니, 나도 세일이라 들었어.
비디오 판정, 비디오 판정, 비디오 판정.
세일이라.
이 문제 없다고 하고 나도 세일이라고 불렀어.
아니.
그래.
아, 나도 세일.
심판 비디오 판정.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폴 셀리의 법칙.
세라.
정답.
우와.
셀리의 법칙. 셀리의 법칙. 셀리의 법칙.
셀리랑 셸리는 다른 사람 아이가?
셀리.
김두래 차장님 10점. 김승리 노무사님 10점.
그렇게 열정적이 하시는데.
김승환 노무사님 40점.
오.
김강호 실장님 60점.
아니, 별로 안 맞춘 것 같은데 60점이고.
김남욱 노무사님 50점.
아니, 소리 소문 없이 50점이시네.
맞아, 소리 소문 없이.
소리는 저기서 스칼렛만 들은 것 같은데.
관련 퀴즈 20점.
우정이가 싫어하는 음식이 있어요.
아.
어떤 버섯인데요? 어떤 버섯일까요?
리사,
아, 이게 지금 퀴즈예요?
네.
아,
리사 했어요.
리사, 표고버섯.
뭔데 이게 문제였나?
관련 퀴즈인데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우리 꼴등에게 어떤 법칙이 있나요?
벌칙은 없어요.
상품만 있는 모양인데.
뭘 사야 되는 거구네.
사야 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뭘 돈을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반달커피, 반달커피.
일단 그러면 40점 속담 남았다, 그자? 40점 속담.
40점 속담. 뛰면 벼룩이요?
아, 이게 뭐 이거 뭔데 이거?
그런 속담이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날면
그렇겠지.
뭐 날면인데 그 뒤가
날면이.
날면
뭐
날면 파리다.
오리다.
오리파리.
자, 용기를 내십시오.
뛰면 벼룩이고 날면 바퀴벌레인가?
용기를 내세요.
다들 마이너스 겁나 세요.
마이너스 10점이지 그럼.
네.
마이너스 40이지.
아니, 10점, 10점. 마이너스 무조건 10점.
무조건.
용기를 내세요.
되게 쉬워요?
둘 중에 하나가 맞다 이거다.
생각
아, 로비!
엄청 쉬워요.
날면 팔이다.
쉽고.
진짜 이런 속담 있어요. 뛰면 벼룩이 나면
네, 네이버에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참 듣는 거긴 하지만.
너무 기본 상식이 약한 거 아니에요? 아니, 10점짜리 사람 그냥 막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는 시간 제한하겠습니다.
5초 안에 라면 이름 5개.
로빈!
로비.
로빈.
신라면, 진라면, 무파마, 짜파게티.
5, 4, 3, 2, 1. 땡!
스칼렛. 신라면, 진라면, 팔도라면.
5, 땡!
케빈.
5, 4, 3, 2, 정답!
신라면, 진라면, 무파마, 짜파게티, 너구리.
오! 이제 북한 클래식 초성 남았습니다.
클래식 한번 갑시다.
클래식 오케이.
뭐 여유로워 보이네.
딱 느낌.
로빈!
네.
비발디의 사계.
스칼렛.
비발디. 비발디 아닙니다.
아, 비발디 아니에요?
죄송해요.
야, 말하지 말지. 비발디 다 나오게.
앉아야겠다.
법률.
생각 안 난다.
들으시면서 맞추세요.
그게 생각이 안 나네.
뭔가 얼핏 들었는데.
유명한 사람이죠.
아, 작곡자가 생각이 안 나네.
굉장히 유명한 사람.
헐, 슈베르트, 숭어.
정답. 와. 북한이랑 초성 남았어요.
초성 갈게요.
북한 200점 합시다. 안 돼, 북한 200점 하시죠, 200점.
한국 영화예요?
스무고개 아닙니다.
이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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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수. 영화 좀 볼까?
신중하게 해주세요. 점수 원하시는
그냥
여기서부터예요?
분들은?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예요.
아, 여기서.
외국 영화인지 한국 영화인지 말해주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국내 영화입니다. 다 모르시겠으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패스합시다.
네.
패스.
동의하십니까?
다 뭐예요?
뭐예요?
왕의 남자.
왕의 남자.
아.
아.
뭘까요? 하나, 둘, 셋.
둘, 셋. 다들
이제 제대로 적은 거 맞지?
유명한 영화예요?
이것도 국내 영화고요.
다 100만 넘었어요.
네, 다 높은.
영화 이름 참.
여기서 보신 분들 3분 이상은 되실 거예요.
<laughs> 진짜 암울하다.
와. TV 보고 할 때는 억수로 생각도 안 나고.
이거 그냥 계속 맞춰보죠 한번.
감정 없이?
네, 아니요.
뭐 감정 없이?
감정 무조건이요.
한 글자만 가르쳐주세요.
그럼 이거 감점 마이너스 5점으로 할게요.
나는 영화는 처음이라. 영화 드라마
아.
뒤에 글자.
뭐?
광해.
아니.
아니다.
뒤에 글자만 이야기해도 돼요? 무슨 증인. 증인.
패스하실래요?
갸호?
패스?
왜요?
패스.
현 심리 상태.
아, 패스.
패스 뭐예요?
극한 직업.
아!
보신 분, 보신 분.
와.
주세요.
아!
기름 사탕.
한국어로 하면?
아, 이런 거.
아, 이런 거구나.
아니시면 문제를 두 개 낼 테니까 45점, 45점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렇게 할까요? 네. 그러면 45점짜리 문제입니다.
네.
기름 사탕.
그게 우리 말로 뭐냐고.
이거는 그럼 마이너스 5점씩 하겠습니다.
캐빗.
네.
캐러멜 사탕.
정답.
우와.
왠지 그럴 것 같았어.
와,
왜?
어떻게 저렇게 연관을
와.
그러게.
짓는데요?
색깔이 까만 색깔에.
우와.
와, 진짜 이건 멋있다.
진짜.
한번 <laughs> 조사해봐야 되는 거 아이가?
혹시 북한에서 또 45점짜리 문제.
자, 일단 김승 도사님 탈락.
아, 잠깐만, 이거 점수 더 높일까요?
몇 점으로?
마지막 거.
마지막 뭐? 야, 끝까지 나를 지금 1등을 안
이제 역전을 할 수 있.
이 문제.
시키려고.
아니, 역전의 기회를.
이 문제 100점짜리 문제.
그래.
역전을 할 수 있게.
그 대신 정말 어려우십니다. 그러니까
전화 찬스나 인터넷 찬스 같은 거 있어요?
없습니다. 뜨더국. 뜨더국. 뜨더국.
로빈 북엇국.
뭐 그런 맞네.
이 마이너스 5점?
근데 굉장히 이렇게 연상시켜서 생각해 보시면 엄청나게 쉬워요. 뜨더국. 뜨더국.
스칼렛, 수제비.
정답. 정답.
나도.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
주인공은 마지막이야. 주인공은 마지막이야.
뭐야, 역전?
역전했죠?
아니, 해볼게요.
일단 스코어해서 알려드릴게요. 좀 쉬고 계세요. 점수 발표해드리겠습니다.
오, 어떻게 해요?
깃발 준비하고 있을까요?
1등.
아, 1등은 제일 마지막에.
1등.
아, 그럼 꼴등부터 말할게요.
네.
꼴등은
몇 점 하셨어요?
60점이신 김두래 차장님.
꼴등 앞에 진짜 열심히 해주신 김승환 노무사님 15점.
자, 자기 점수 외워주세요. 엄청 자기 점수 외워주세요.
엄청.
다 총총짜리로 보이셨나봐요.
저 이의를 제기합니다. 계산 맞아요? 로빈!
네.
로빈!
네.
로빈! 로빈!
3등은 80점을 가져가신 김남욱 노무사님. 역전을 하셨을 것 같아요? 못 하셨을 것 같아요?
몰라요. 몰라요. 일단 1등한 사람이 가져가는 걸로.
1등을 발표할까요?
네, 자, 1등
나 여기 안 끼고 싶다.
두구두구 해주세요.
1등은 145점을 가져가신
오. 알 것 같은데?
어.
김강우 실장님
나 몇 점이에요?
김승민 노무사님은 120점.
120점.
아.
자, 갑니다. 자, 김강호 실장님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저희가 드릴 혜택은 가장 먼저 숫자를 뽑으시면
아, 이거 안 좋은 거야.
4번.
있겠다.
뭔데, 뭔데?
뭘 뭔데? 야, 이거 뭔데?
자, 4번 축하드립니다.
뭔데?
뭔데, 뭔데?
오. 뭔데?
뭔데?
감사합니다. 자, 나중에 열어주세요.
우와.
5번.
오!
와.
수제! 뭔데 이거?
자, 1번.
뭐야?
그 다음에 1등 3번.
3번 쌀 20kg. 우울제.
자, 3번.
한번
자, 이제 다들 자리에 착석해 주시고요.
너무 가벼운데.
너무 가벼운데. 나 1등인데 너무 가벼.
착석해 주시고요. 자, 이제
뭐야?
자, 뜯어주세요.
선물 뜯어보시면 되십니다.
뭐야 이거?
아! 실장님 마지막에 할까요?
예, 마지막에
1등이니까.
네.
아니, 또 순서대로 뜯어야 돼요?
할게요.
아니, 그냥 뜯으시면 되는데 실장님이.
꼴등부터 뜯을까 그럼? 오빠 이거 진짜인데 안에?
진짜라고?
어.
이것도 진짜다.
어머 안에 진짜다.
어? 뭔데?
뭐야?
이거
이거 봐.
와, 진짜인데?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생긴 게 이상하다, 야.
나 이런 거 본 적도 없는데 이거 뭔데 이거?
19금인데, 이거?
수제해.
자, 이제 실장님도 뜯어주세요.
아니 좀 그렇긴 하다.
뭔데, 뭔데? 눈물, 눈물 흘리면 안 돼.
우와. 우와, 진짜
실장 운다. 실장 약간 근성이 있어.
열어주세요.
야, 이거
우와.
한 500만 원짜리 들어있는 거 아니야?
쌀이
또 있네?
뭔데, 뭔데? 꽝 아이가?
꽝 아이가! 꽝 아이가! 아, 오늘 대반전.
약간 눈깔이 촉촉하게 보인다.
와, 대반전. 와, 반전. 와, 반전. 이건 사기야!
와.
슬레이트.
진짜 뭐야?
축하합니다.
와.
한 장 들어있는데?
진짠데.
한 200만 원 들어있는데?
아닙니다.
우와. 야, 이거 뭐야?
근데 이건 뭐야?
저희가 준비한 설날 선물입니다.
네, 추석 선물.
누가 왜?
왜?
재밌잖아요.
너무 재밌어요.
야! 우리 정자들 최고!
뭐 말을 해야지.
준비하느라 고생했고 고맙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정 시스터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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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와!